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난감을 사랑하는 남자 Deokdae 형아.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2000개가 넘으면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오늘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배그 키링을 2개씩 무려 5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배그 키링을 동대문에서 그냥 싹다 털어가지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벤트를 했었습니다. 2탄입니다. 새로운 키링들이 들어온다는 첩보를 입수를 하고 동대문을 그냥 매일 출퇴근을 했습니다. 아, 연기 들어갑니다. 사장님 들어왔어요?
아니요, 아직 안 들어왔어. 다음 주에 들어와요.
가면 다음 주, 또 가면 다음 주, 다음 주에 또 가면 다음 주, 이렇게 해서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요. 어제 막 들어왔다는 소식을 급하게 접하고 동대문에서 그냥 아침부터 가가지고 죽치고 있었습니다. 마이쭈? 저 배그 하기는 합니다. 근데 배알못 인정하나이다.
아멘.
그래서 혼자 욕먹을 수는 없다. 저보다 배알못을 오늘 모셨습니다. AD 모셨습니다.
안녕. 에이핑크 아니고 에이핑크 닮은 에이티입니다.
자, 오늘은 AD와 함께 배그 리뷰를 한번 해볼 겁니다. 배그 들어는 보셨죠?
아, 당연하죠.
배그 아는 거 한번 얘기해봐요.
치킨?
잘하네.
그죠?
또 뭐가 있죠? 합격! 자, 지난 영상 이후로 우리 시청자들이 배그 이름을 많이 알려주셨어요. 이제 뭐 웬만한 건 다 알고 있죠?
오.
이게 바로 스파르타식 교육.
마이쭈?
지난 영상의 키링 영상 봤어요?
네.
그 영상 보면 좀 제품이 좀 작은 거 위주로 들어있었는데 이번에는 크고 좋은 것만.
맞아요.
여기 있는 제품들 소개를 해드리고 이벤트로 또 사용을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K 스코스 카구팔 프라이팬 AK 뚜다펜 펜 93.
M4 에따 카 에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AK 소총 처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음기 달 수 있고요. 이렇게 소음기가 약간 휘어 있는 것 같죠? 탄창을 여기다 끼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 뺄 때 그냥 이렇게 빼는 거네. 스코프 4배율입니다. 스코프 한번 달아보죠. 자, 스코프 같은 경우에는 헐렁헐렁 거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사로 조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장전을 하고 이렇게.
오.
근데 실제로 장전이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왔다 갔다만 되는 거거든요. 그게 어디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잡아 당기실 수가 있고 여기 방아쇠를 당길 수가 있습니다. 당겨집니다.
자, 군대 안 갔다 오셨어요?
네.
여기 어깨에다가 이거 견착을 하고 이렇게 해서
<laughs> 살짝, 살짝 아파 보여요.
이렇게 해서 M4 소음기 달아주고요. 오, 요렇게 왔다 갔다 거리고요.
그거 뭐 할 때 하는 거예요?
장전할 때 쓰는 거겠죠. 자, 그리고 여기 방아쇠.
아,
스크스! 스크스 역시 개머리판이 8배율 스코프가 달려있습니다. 소음기 하나 달려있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장전을, 그 다음에 격발. 이렇게 장전이 되죠.
오.
자, 그리고 격발. 스카에도 탄창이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직 손잡이, 그 다음에 스코프, 4배율 스코프 달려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개머리판 요렇게 격발, 요거 장전하시고 격발. 자, 카구팔이고 8배율 스코프 달려있습니다. 소음기 달려있고요. 여기서 당겨서 장전하고 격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여기에는 일단 첫 번째로 삼뚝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애답이 들어있고 프라이팬까지. 애답 조그만 게 하나가 들어있는데 요것도 소음기가 달려있네.
우와.
아까 거 이거 아까 보여드린 거랑 지금 여기 들어있는 거.
오.
네, 삼뚝. 카구팔과 프라이팬과 여기 삼렉 가방이 들어있는, 삼렉 가방은 여기가 오! 역시 열리죠?
우와.
오, 뭐야!
왜요? 왜요?
요 안에 소음기가 들었네.
음. 오, 예쁘다.
아까 거랑 크기 비교입니다.
이거는 진짜 비슷하다.
프라이팬! 오!
오.
프라이팬 크기 보소!
이거랑
여기다가 뭐 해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친구들?
계란 후라이?
로 나온 제품들은 전부 다 소개를 해드렸고, 이번에는 조금 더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시킨 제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열어보죠. 오, 오, 뭔가 조금 더 고급져. 와, 오, 조립한 애답입니다. 탄창에 총알이 들어가요. 총알 장착되고 스코프 달려 있고요. 키링과 비교를 하면 크기가 거의 비슷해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없네요. 나머지는 뭐 볼 게 없네요. 자, 애답 3종을 한번 보고 있는데 퀄리티 자체 게임상에 조금 더 비슷하게 나오는 거는 요거 조립으로 보여드린 요 제품이 조금 더 비슷한 것 같고요. 기능 면에서는 요게 조금 더 낫네요. 이번에는
대망의.
대망의 마지막. 와, 지금 나머지 지금 보여드린 것들은 대략 한 10,000원에서 20,000원 사이. 요거는 무려 40,000원 주고 사왔어요. 40,000원이면 사실 그냥 문방구 가면은 요런 거 비비탄총 40,000원이면 사거든요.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박스는 고급져요. 와, 일단 색깔이 정말 뭐라고 해야 되나요? 중국스럽게 생겼어요. 그죠? 이게 딱 봐도 중국 거.
네.
중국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빨간색에 금.
이거 골드. 총알이 5개. 첫 번째 총알. 오, 진짜 총알 넣는 거 같아요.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멋있게 넣잖아요. 난 멋있게 안 넣지. 띠리디 띠리.
아파 못하는데.
총알 넣는 게 좀 힘드네. 와, 이거 겁나 뻑뻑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뭔가 벌써 망가지는 거 아니죠? 여기 약간 벌어진 것 같은데. 좋은데 색깔이 조금 아쉬워요. 색깔이 안 이뻐. 전 이런 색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맞아.
진짜 딱 요렇게 딱 진짜 오리지널 같이 생겼어야 진짜 같은데 이거 너무 가짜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장전. 오! 실제로 발사가 되네? 발사는 안 되죠. <laughs> 발사되면 잡혀갑니다.
툭 하는 거.